가격면은 저희가 이제 이걸 공판으로 하지는 않고 있어요.
판매를 많이 안 해봐서. 아, 전부 다 이제 직거래로?
예. 예. 그래서 농가 쪽에서도 이걸 재배하시는 분들이 직거래를 못 하시는 분들은 공판장에서 조금 하대를 좀 받으시는 것 같아요.
직거래로 하시면 비싸게 받지 뭐 더. 그렇겠지. 사인이 지르니까.
예. 그런 게 좀 개선되면은 참 좋은데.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윤명혁입니다. 여러분, 포도 어때요? <laughs> 너무 좋죠. 이 하우스 안에서 지금 재배한 포도라 이제 수확을 얼마 남겨 놓지 않은 지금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옥천군 이월면인데요. 충북농업 마이스터대학을 8기로 다니신 우리 이대겸 대표님이요. 이 농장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요즘 대세가 샤인머스켓이 대세거든요. 샤인머스켓이 대세다 보니까 포도 재배 농가에서 너도나도 샤인머스켓을 심고, 자칫하면 샤인머스켓이 이제 너무 과잉 생산이 돼서 과거에 우리가 배나무를 심었다가 다 캐냈던 적, 단양군에서 아로니아를 심었다가 다 캐냈던 이런 사례가 있었잖아요. 사실 저도 조금 우려는 되긴 하는데 전부 다 샤인머스켓으로 해서. 그런데 우리 이대겸 대표님께서는 이게 샤인머스켓이 아닙니다. 쥬얼머스켓이라는 신품종인데요. 이 포도를 재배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샤인머스켓보다 수량도 뭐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맛도 더 좋고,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여기까지 달려온 이유는 우리 이대겸 대표님 모시고 여러분들에게 쥬얼머스켓이라는 품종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이대겸 대표님 모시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정말 오랜만에 뵙네요. 그죠? 제가 학장 임기 끝나고 나서 이제 처음 뵙는 건데요.
예, 학장님. <laughs> 예.
아니, 샤인머스켓을 상당히 많이 심잖아요, 요즘. 그죠?
네네.
너도나도 샤인머스켓 많이 심다 보니까 포도 재배 농가마다 샤인머스켓을 심다 보니까 저도 우려가 되는 게, 언젠가는 샤인머스켓이 또 너무 또 생산이 많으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면 또 이제 가격이 폭락할 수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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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또 숙기도 비슷하고 하니까.
네네, 맞습니다. 네네.
근데 대표님이 지금 쥬얼머스켓이라는 신품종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왔어요.
예, 맞습니다. 예. 네.
이게 여기서 재배된 지 얼마나 됐어요?
저희가 한 5, 6년 된 것 같습니다.
5, 6년 됐어요?
예.
근데 왜 대표님은 물론 샤인머스켓도 재배하고 있지만 쥬얼머스켓을 선택한 이유가 특별히 있어요?
네.
아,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이렇게 다품종을 많이 해봤어요.
아, 여러 가지 품종을, 그 중에서 고르려고.
예, 예, 그래서 예, 예, 그때 거기서 이제 선별도 많이 했고, 예, 예, 그래서 이제 걸르고 걸러서 이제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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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판단을 했고, 예.
아, 잘하셨네. 이게 좋다 와서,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샤인은 지금 많이 이렇게 옮겨갔잖아요.
제발. 그래요, 많이 옮겨갔지.
그래서 이제 그 부작용도 좀 일어나는 경우가 있고, 이제 가장 큰 책임은 이제 뭐 농가에서 이제 당도나 이런 품질에 엄격한 그런 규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를 근데 하지만 이거는 아무래도 샤인보다는 식감 자체가 너무 다르고 예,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농가 책임이죠, 뭐냐. 그렇죠. 어, 어, 맞아, 맞아. 음, 달고. 그러면은 우선 수량 면에서는 어때요? 샤인머스켓 수와 수량.
수량은 거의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당도가 높아요?
예. 예, 당도가 높고
대략 얼마 정도? 몇 브릭스?
보통은 한 20, 한 2브릭스에서 한 3브릭스는 그냥 기본 정도로 가는데 예.
가장 다른, 그러니까 샤인머스켓보다 훨씬 한 2, 3도 정도 더 올라가네요.
네. 예, 예. 근데 샤인도 높지만은 근데 같은 조건에서 재배를 했을 경우에 당도가 올라가는 예, 당도가 잘 올라갑니다.
어, 어, 어. 이게 틀리다.
재배.
똑같은 조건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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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고 이제 또 식감 말씀하셨잖아요. 아까 식감.
식감은 그 우리가 보통 때 먹어보면은 샤인머스켓은 좀 껍데기가 껍질이 좀 이질감이 많이 많이 느끼잖아요.
그렇죠. 예. 맞아. 씹어보면 그렇지.
예, 겉놀고 얘는 그런 건 없습니다.
응. 딱 붙어 있는 느낌.
예, 예, 아주 아삭한 아삭한.
그러니까 사각사각하겠네.
예, 예, 예.
아삭하고. 아, 그런 맛이 있고 더 달고.
예. 근데 다 예.
그럼 물론 소비자들이 더 좋아하겠네, 이거.
근데 이제 취향마다 좀 다른데 근데 얘가 이제 좀 그 향은 조금 그 예, 예.
예. 아, 향이 좀 떨어져요?
근데 오히려 그 청량한 느낌의 향이 좀 나타나거든요.
향 싫어하는 사람, 맛이요. 훨씬 좋죠.
그래서 젊은 분들이 좋아하십니다.
오히려 향을, 젊은 그러니까 오히려 향을 싫어하는 젊은 사람들이 이게 좋겠네요.
네, 네, 네.
아, 가격 면에서는 어때요? 가격 면에서는.
가격면은 저희가 이제 이걸 공판으로 하지는 않고 있어요.
판매를 많이 안 해봐서, 아, 전부 다 이제 직거래로 하시면 비싸게 받지, 뭐도.
예, 예. 그래서 농가 쪽에서도 이걸 재배하시는 분들이 직거래를 못 하시는 분들은 공판장에서 조금 하대를 좀 받으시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겠지. 사인이 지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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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그런 게 좀 개선되면은 참 좋은데, 네,
이게 아직 대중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직거래하는 분은 유리한데, 공판장에 가면 좀 천대를 받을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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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숙기는 어때요? 숙기? 익는 건?
숙기는 그 샤인머스켓보다 한 일주일에서 한 보름 정도? 예, 조건이 좀 예, 예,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예, 예, 예.
빨라요? 오, 강점이네.
일주일 정도, 기본적으로 일주일은 좀 빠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일주일 빠르고 더 빠르면 보름까지도 빠를 수 있다.
예. 네네.
그러면 훨씬, 그러니까 더 빨리 시장에 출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예. 네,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이게 샤인머스켓이나 뭐 나무 그 비슷하게 좀 병충해 방제 같은 거면 뭐 무슨 병에 약하거나 뭐 그런 거 없어요?
네. 아, 샤인에서는 바이로드나 바이러스 증상이라는 거에 좀 취약해서 그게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서 좀 이렇게 농가에서 좀 애로사항이 좀 많은데 얘는 그런 그 생리장애가 좀 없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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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장애가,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게 이제 나무가 기본적으로 그런 생리장애가 없어서 좀 농가, 농민 입장에서는 재배하기가 그런 면에서 신경 안 쓰고 조금 약간 편하다고 해야 되나요?
어, 좋겠네. 아, 샤인머스켓보단 병충해 강하겠네요, 좀 더.
예. 네, 맞습니다.
나무 세력은 어때요?
나무 세력은 샤인만큼 좋습니다.
아, 이것도 지금 엄청 이 세력이 지금 상당히 좋은데.
예, 예, 예. 네.
이 나무 형태가 좀 틀리지, 이파리 같은 게.
네, 예, 예.
세력도 어떻게 달라요?
예. 아, 세력은 이제 뭐 샤인만큼 좋고요.
좋고.
그리고 이제 샤인하고 좀 잎 같은 경우가 좀 틀린 게 뭐냐면 샤인은 잎 뒷면에 좀 털 같은 게 있어요.
아, 어. 아, 그러네. 하얗게.
하얗게. 예, 예, 예.
근데 이거 깨끗하네.
근데 이 주월은 하나도 없습니다.
깨끗해. 뭐, 문차예요?
이제 이런 거는 좀 이렇게 병충해 면에서 이제 여기가 이 털이 좀 있으면은 응애나 이런 게 좀 잘 붙고, 예, 여기 붙었을 때 방제가 좀, 예, 잘 안 떨어지는 그런 면이 좀 있는데, 얘는 그런 면에서는, 예, 그런 면에서는 좀 유리할 수 있다고 그냥, 이건 그냥 제 생각입니다.
어. 아, 아하, 아, 아. 떨어지지 않고, 어렵고. 아, 이건 맨들맨들하니까. 야, 진짜 깨끗하네. 그런, 아니, 그거 대표님 말씀 맞아요.
<laughs> 네네.
제가 이게 그런 게 노하우거든요.
네.
아, 그렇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쥬얼머스켓을 어떻게 더 재배했으면, 많이 늘렸으면 좋겠어요?
네. 아, 저는 이제 지금 이제 제 농장에서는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평수가 조금, 예, 예, 한정돼 있으니까 저는 이제 더 이상은 못 늘리고요.
한정돼 있으니까.
저희가 지금 저희 농장에서 주얼머스켓이 한 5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은 양은 아니죠, 지금도.
그러니까 뭐, 그러네. 이렇게 넓은 면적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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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서 대표님 같은 경우 다 직거래를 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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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 올해는 아직 수확을 안 했으니까.
네, 네.
작년 같은 경우 이게 얼마나 직거래 나갈 때 얼마 정도에 나갔어요?
아, 만약에 그 작년 2kg 기준에서 만약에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송이가 좀 차이가 나잖아요.
<clears throat> 2kg 기준. 이거, 그래, 그래.
예, 이거는 거의 특품이라고 보고 얘는 약간 이렇게 저희가 가정용이라고 좀 이렇게 해서 나눠서 구분해서 팔아요.
예. 아, 예, 아, 그렇지. 예. 아, 아, 이런 것도,
네네네. 예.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게 한 4송이 해서 2kg 들어가면 가정용은 한 4만 원.
4만 원, 이런 거.
예. 이제 이런 거는 거의 한 6만 원에서 7만 원 정도.
아, 2kg에.
예.
야, 여러분, 상당히 값이 괜찮으네요.
예. 예.
근데 샤인 같은 경우도 공판장에 가면 반값밖에 안 되잖아요, 사실은.
예. 근데 저희가 저기 하는 거는 당도입니다. 이렇게 크기가 커도, 예, 맨 하부가 한 18 Brix.
달게, 달게, 맛있게.
예.
요거에는 20브릭스 넘고.
예.
그렇게.
여기는 우리가 착즙을 해서 광학 그 당도계로 쟀을 때 여기는 한 그 정도 18 Brix 기준을 두면 여기는 학장님 말씀대로 한, 예, 20 Brix 전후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20브릭스 넘게. 아, 오케이. 아, <clears throat> 앞으로 이 주얼 머스켓에 대해서 많이 보급을 좀 해야 되겠어요.
예. <laughs>
샤인머스켓보다 한 빠르게는 뭐 15일 정도 숙기가 빠르고, 더군다나 이렇게 이제 시설하면 더 빨라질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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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더 빨라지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유리한 점이 있잖아요.
예.
그죠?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요 부분들이 이제 농가에서 이제 직거래를 못 하시는 분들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공판에서 판매가 예, 안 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이제 그 재배 면적이 늘어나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공판장에 가서 안 되니까, 늘어나지 않으니까.
예.
그러니까 직판하는 농가에서는 이게 유리한데, 많이 따가지고 공판장으로 가는 농가는 좀 그렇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그냥 이게 적게나마 이거를 접해보신 소비자분들이 입소문을 내고 오히려 공판장이나 그 어디 사먹는 마트나 이런 데서 주얼머스켓 없냐 이렇게 찾아주셔서 농민들이 재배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지. 내도, 샤인보다, 자꾸 찾게. 기반이 넓어져야지. 그러니까 샤인머스켓에 조금 이제 질린 소비자들이 새로운 상큼하고 맛있는 주얼 머스켓을 찾게 되면 자연적으로 재배 면적도 늘겠죠.
예. 예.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네네.
예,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 예.
오늘 너무 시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샤인머스켓이 최고인 줄 알았던 포도 시장에 우리 이대겸 대표님께서 재배하고 계시는 이 주얼 머스켓이요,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것 같습니다. 아직은 공판장에서 환영을 받고 있지는 못하지만 소비자에게 직판하는 농가로부터 확산이 된다면 샤인과 주얼 머스켓을 비교한 소비자들이 역시 이 주얼 머스켓이 훨씬 낫다는 평가가 나오기 시작하면 재배 면적이 급속도로 늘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새로운 품종 주얼 머스켓에 대해서 우리 이대겸 대표님께서 아주 상세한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포도 재배 농가에서 샤인을 하시는 재배 농가에서 나도 직거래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나중에 품종 갱신 때 주얼 머스켓을 한 번쯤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포도의 샤인머스켓의 대체 품종 주얼 머스켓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